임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임치는 이렇게 맡길님의 치, 둘치자입니다. 그러니까 맡겨둔다는 걸 임치라고 합니다. 맡기는 것이란 뜻입니다. 임치, 맡겨두는 것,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 맡겨둔다라고 하는데 이 물건을 맡기는 사람을 임치인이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물건을 맡아서 보관하는 사람, 받는 사람을 수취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임치, 임치인, 수취인에 대한 용어를 알았죠? 이제는 임치에 대한 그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임치, 그 금전을 맡긴다는 뜻이죠. 자, 은행에 우리가 예금 계약을 해서 예금을 맡기는 거, 이게 금전임치가 되는 겁니다. 금전을 맡기고 은행에서 보관해주고 필요시에 반환하는 거죠. 자, 이 경우는 좀 소비 임치, 소비라는 게 돈이란 뜻 되니까 소비 임치로 분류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물건 임치가 있습니다. 그 창고나 보세 창구에 이렇게 물건을 맡기는 행위를 말해요. 물건을 맡기는 거를, 요 계약을 물건 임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장 창고에서 특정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해서 위탁하는 경우도 물건 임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임치는 금전 임치와 물건 임치가 있습니다. 자, 특수한 경우의 임치를 보도록 할게요. 소프트웨어 임치라는 게 있습니다. 자, 개발자가 소스코드나 기술 자료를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 보관해가지고 특정 조건 발생 시 사용자가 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계약이 소프트웨어 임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작권자가 소프트웨어를 위원회에 임치하고 개발사가 유지 보수를 하지 못할 경우 사용자가 이를 활용하도록 하는 거, 그걸 보장하는 게 그 소프트웨어 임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기술 자료 임치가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핵심 기술 자료를 대기업과 거래해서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하는 게 기술 자료 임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해서 대중소기업 협력재단에서 기술자료를 보관하는 것을 기술자료 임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공동명의 예금이 있는데요. A와 B가 특정 목적을 위해서 공동명의로 예금을 개설해서 목적을 달성 전에 단독으로 인출할 수 없도록 하는 경우, 이게 공동명의 소비 임치 한 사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 또 라이센스 기반 임치라는 게 있습니다. 다수의 사용자와 저작권자 간의 라이센스 계약을 기반으로 사용자들이 안정적으로 기술이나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기술 자료를 임치하는 계약을 라이센스 기반 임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임치는 금전, 물건, 기술 자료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목적과 상황에 따라서 그 유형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이제 다시 한번 보면 금전 임치, 물건 임치, 특수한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임치, 기술자료 임치, 맡기는 거라 그랬죠. 또 다른 예는 공동명의 예금이나 라이선스 기반 임치가 있다고 했습니다.